나도 알고 있다고. 당신이 굳이 짚지 않아도 충분히 알고 있어. 처음부터 이런 일 시작도 하는 게 아니었어. 난 그냥, 난 그냥 돈이 필요했을 뿐이라고. 씨발, 나한테는 사람 죽이란 말은 안 했잖아! 죽일 거면 당신 혼자 해야지. 왜, 왜 엄한 사람까지 끌어들여서 인생을 망치려고 하냐고! 난 손 뗄 거야. 이제 더는 못하겠어. 그 잘난 대가리로 너 혼자 잘 헤쳐나가 봐. 난 이제 개미 한 마리도 못 죽이겠으니까.